카톡방 같은 곳에서 상대방을 믿어야 되는 거래들을 하고 계셨는데, multisig나 이런 기술 기반으로 좀 만들면 연락 두절이 되는 걱정 없이 편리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실제로 지금 뭐 수만 건 거래가 그런 사고 한 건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트모빅 생태계의 주요 인물들을 만나서 직접 묻고 대화하는 컨텐츠 모빅 인사이트 2화. 오늘은 비트모빅의 대표 거래 플랫폼이죠. 모빅매니아를 운영 중인 비트윈비츠의 김동욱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수년 전에 블록체인 업계에 들어와서 다양한 비즈니스를 좀 경험하다가요. 블록체인 기술 자체보다도 비트코인이 더 눈앞에 와 있는 더 큰 혁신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23년 초에 이제는 좀 때가 무르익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비트코인에 전문화된 스타트업 비트윈비츠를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태민 작가님하고 워낙 조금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비트모빅하고도 거래 서비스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mainnet 유지보수 일을 하는 등 협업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윈비츠에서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 비트모빅 거래 서비스죠. 모빅매니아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모빅매니아는 이렇게 좀 만들게 됐어요. 그 초창기에 비트모빅 프로젝트가 이렇게 잘 성장을 하던 가운데 사용자들이 비트모빅을 좀 거래를 하는데 마땅히 거래 서비스가 없다 보니까 카톡방 같은 곳에서 그 상대방을 믿어야 되는 부담을 안고 이제 거래들을 하고 계셨는데, 그것을 보면서 이제 제가 multisig나 이런 기술 기반으로 좀 만들면 조금 그 위험 부담을 없애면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서비스를 내놓게 됐고, 다행히 뭐 잘 많이들 이용을 해주셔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총 누적 거래 건수가 한 5만 건 되나요?
네, 한 5만 8천 건 넘은 것 같습니다.
이제 6만 건이 다 되겠네요.
네,
서비스 시작이 언제였죠?
23년 11월이었죠.
아직 1년 안 됐는데 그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요.
네. 네.
이 서비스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multisig라는 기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서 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큰 금액도 먼저 뭐 갖고 이제 연락 두절이 되는 그런 걱정 없이 빠르고 편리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거래가 매칭되면 먼저 코인을 보냅니다. 판매자와 구매자가 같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간에 기착지 주소에 머무르는 동안에 거래가 진행이 되고요. 구매자가 이제 그 저희 플랫폼 바깥에서 원화를 송금하게 되면 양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서 코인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코인을 사려는 사람은 내가 돈을 보내고 나서 코인을 못 받을 위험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실제로 지금 뭐 수만 건 거래가 그런 사고 한 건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거래소가 아니잖아요, 모빅매니아는. 그렇다 보니까 거래소보다는 거래를 하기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거래소에 비해서. 기술적으로 뭔가 많은 지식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어디서 뭔가를 배울 수가 있나요?
기술적인 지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CEX라고 하는 중앙화된 거래소는 뭐 아시다시피 코인과 돈을 그냥 거래소가 다 받아서 처리를 하는 거죠. 훨씬 편리하고 빠른 거고요. P2P 거래소는 저희 거래 사업자나 기관을 믿지 않고도 직접 상대방끼리 코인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조금 느릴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내 코인이 그 거래 상대방과 직접 이동한다는 차이점이 있죠. 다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직접 서명을 하고 버튼을 눌러서 그냥 서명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행위들을 위한 단계가 조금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 사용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비트모빅 지갑 사용법을 검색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mobicmania.com이라는 저희 서비스 안내 페이지에 오셔서 실제로 휴대폰 두 개를 두고 어떻게 거래가 절차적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되고요.
혹시 오프라인에서 이걸 배울 수 있는 서비스는 없나요?
오프라인에서는 전국 각지의 주요 도시에 모빅회관이 있죠. 그래서 모빅회관에 오시면 숙련된 조교들에 의해서 <laughs> 직접 안내 받으실 수 있겠죠.
봉사자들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윈비츠 대표 서비스가 현재는 모빅매니아인데 다른 서비스를 혹시 준비 중이거나 있을까요? 준비된 게?
비트코인에 특화된 이제 스타트업으로서 출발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레이어 2 프로젝트 프로토콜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비트모빅은 비트코인과 기술적으로 이제 동일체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서 쓰여지는 플랫폼 프로토콜들을 비트모빅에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옮겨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 일환으로 비트코인에서 오디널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NFT 프로젝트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디널스 서버를 이제 비트모빅 쪽에다가 포트를 해서 비트모빅 블록체인 위에서도 다양한 디지털 아트라든지 혹은 아트에 한정되지 않고 멤버십이라든지 이런 NFT나 기타 레이어 2 솔루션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use case들을 만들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비트모빅에는 그런 NFT 플랫폼이나 그런 기능이 없었는데 비트윈비츠에서 이런 서비스, NFT marketplace를 제공하는 기능을 선보인다면 모빅 생태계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NFT 플랫폼이 이제 비트모빅 생태계에서 12월 말에 런칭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런칭을 해서 잘 흥행이 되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NFT가 사고 파는데 이제 비트모빅을 기축통화로 해서 하기 때문에 비트모빅이 잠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중의 유통량이 좀 줄어드는 잠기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특정 작품들 혹은 이제 비트모빅 프로젝트가 오면서 히스토리가 있는데 여러 가지 영상이나 이미지, 의미 있는 파일들이 NFT화 돼서 경매도 되고 이야기거리도 만들면서 이렇게 좋은 가격에 거래도 되고 하면 기본적으로 신규 유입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얼마에 거래가 됐다더라 화제가 되고 입소문을 타면 새로운 유저들이 관심을 갖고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단순히 이제 디지털 아트에만 이 NFT라는 그 용처가 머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를테면 멤버십이라든지 뭐 할인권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기존 시스템이 갖고 있지 못했던 장점을 가질 수 있는 형태로 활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모빅 블록체인 위에서 처음으로 데이터가 올라가는 의미 있는 일일 뿐만 아니라 산업적으로도 새로운 그 use case들을 발굴해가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런 뭐 몇 가지 장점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모빅 NFT를 통해서 많은 산업적 활용이 가능하다. 되게 좋은 다양한 창의적인 도전들이 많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오디널스를 기반으로 한 비트모빅 비트코인 기반의 NFT 서비스 외에도 레이어 2 생태계의 어떤 발전이나 서비스가 있을까요?
이제 후속으로는 비트모빅과 비트코인은 이제 서로 호환성을 갖기 때문에 저희가 NFT 플랫폼을 내놓으면서 함께 출시할 지갑 프로덕트에 비트코인도 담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비트모빅을 조금 더 편안하게 지갑 혹은 마켓플레이스에서 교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도 이제 후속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장기적으로는 비트모빅의 어떤 장부 위에 데이터들을 올림으로써 글로벌한 장부인 비트코인의 기에서 사실 확인이나 문서의 확실성을 검증받을 수 있는 공증이라고 하죠. 공증 서비스를 기존에 정부가 제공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큰 확실성으로 비대면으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증 서비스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위에서도 가능하고 비트모빅 위에서도 가능하고요. 관련된 프로토콜은 같기 때문에 저희가 기술 개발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태계 전반에 굉장히 도움되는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빅 인사이트 2화 비트모빅 생태계의 대표 거래 플랫폼인 모빅매니아를 운영 중인 비트윈비츠 대표 김동욱 대표님과 함께 대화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환도 되고 거기서 각각 발행할 수 있는 슈퍼 앱이 생긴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앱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